우, 파라다이스 시티. 드디어 와보는 파라다이스 시티. 와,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서도 처음 와보네요.
결혼기념일을 맞이하여 가까운 영종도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호캉스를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좋다. 이거 유명한 호박이.
파라다이스 시티의 트레이드마크 황금 호박 실물도 영접.
야요이 쿠사무.
아, 일본인이야?
어, 일본인 작품을 그린 것 같아.
아,
와, 나 찐 호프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봐. 응, 이거 이따 우리 저녁에 갈 거예요.
아 진짜?
응. 뭘로 만, 뭘, 뭘로 만들었을까?
아, 샹들리에 너무 멋있다. 유리로 만들지 않았어.
애기들도 호캉스.
음, 가죽을 벗겼네.
그러니까 조금 징그러워. 삐까번쩍 하구만.
이게 로비지.
예.
어, 원더박스 갔다가
이따가 원더박스를 가보도록 할게요. 아, 조식 먹을 때 여기서 먹는 그러네. 여기가 둥근.
원더플레이. 아, 그냥 약간 포토존 같은 느낌.
어, 와, 엄청 시원해.
놀다가. <laughs> 와우.
아, 여기가 플라자입니다.
와, 대박.
애기들 엄청 많아. 우와. 나는 이 등이나 삼 등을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니다.
그냥 삼등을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니다. 나는 오직 승리.
난 오직 승리를 위해 존재한다.
<laughs> 레벨은 다르다.
저기 시메르는 내일 갈 예정입니다.
배스킨라빈스도 있고 뭐.
일 박 아주 꽉꽉 채워서 미나.
라이트?
그건 나이키.
나이키야, 나이키.
아, 헤라클레스네.
놀이기구.
이 메뉴 이름이 뭐였죠?
통삼겹 김치찜.
우렁 강된장 비빔밥인데, 와, 우렁 진짜 많이 들어갔어. 이 퀄리티 진짜 괜찮다.
와, 진짜. 원더파스.
여기 안에 있으면 여기 청소팀은 백 점이다, 백 점.
원더박스.
대박.
Welcome to Wonderbox. 미키 마우스.
안 찍혀, 안 찍혔는데 그냥 그냥 가시면 돼요. 아, 그래요?
그냥 들어가면 돼요. 아, <laughs> 그렇구나. 큰 기대 없이 방문한 원더박스 실내 테마파크는 생각보다 이것저것 놀거리가 많았답니다. 진짜, 진짜 애들이 눈 뒤집어지겠다.
백이십오 센티미터 이상부터는 다 사용 가능.
이거 타자, 우리.
어, 싫어.
파란 색깔 탈까? 관람열차.
설마 이 속도로 가는 건 아니겠지?
엄청 느리네.
이 속도로 가는 거야?
어. 올라서 보니까 그래도 꽤 높네.
꽤 높아.
어.
오, 공격! 가실게요. 가실게요.
좌우로 치부됐어.
찌부됐어. 어.
와우.
좋아요, 좋아요. 꽤 넓네. 더 넓은 방 할까 고민하다가 그냥.
아니 엄청 넓은데?
응. 아, 이 앞에 골프장이구나.
어.
골프 치러 여기 오겠다.
진짜 오늘 골프 치러 오겠다.
비행기
인천국제공항 view는 인천국제공
제일인가 여기가?
일인 것 같은데.
인천국제
샤워 있고.
음. 됐구나. 여기는 미니바는 이거 내일 아침 여기는 실컷 수영하고 저녁 식사하고
커피 맛있어 보여. 똥양 쌀국수, 족발 쌀국수? 와우.
라이브 뮤직까지 즐기고 그렇게 첫째 날 둘 다 피곤해서 뻗어버렸답니다.
모네가 우리에게 해주는 말.
응.
선물 같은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세요. Live this moment like a gift.
어디지? 아, 이게
<laughs>
둘째 날 체크아웃 후에 시간이 남아 우연히 보게 된 전시는 뜻밖의 힐링.
그랬어. 인간의 아름다움을 잘 표현할 수 있을까? 그렇지, 바로크가 나와야지. 사진을 현실을 담는다면 사람들이 느끼는 복잡한 감정.
내가 꾸는 꿈과
화려함으로 가득한 실내에 네덜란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 십구 세기 프랑스 파리는 엄청난 격변을 겪고 있습니다. 오늘따라 더 세상이
나는 매우 불쾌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와.
와, 엄청 시원하겠다. 세트장 같아, 여기. 와우. 어, 근데 여기 다른 것도 뭐 들어가 있는 건가? 저기가 바다, 저기 앞에가 바다잖아.
어, 어.
뭐가 있는 줄은 몰랐지. 안에 뭐가 있으려나? 쪽에 있는 사파리에 왔습니다. 진짜 동물 있는 거 아니고요. 이름만 사파리예요.
<laughs> 이름만 사파리.
가족 단위로 오면은 여기 볼링 같이 해서 좋겠다.
진짜 좋겠다. 어. 나중에 한번 오자.
그치?
어. 스메르.
드디어 심해를! 여름 드디어 심해를! 여름 더위를 시원하게 한 방에 날려버리는 휴식 시간이었습니다.
훨씬 아이스방. 여기는 야외 아이스방은 괜찮지?
아이스방은 괜찮지? 어, 너무 추운데.
빠른 퇴장.
빠른 퇴장.